안녕하세요. 뷰티 라이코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피부과 직원들은 어떤 화장품을 쓰는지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어, 요거는 정말 이 업계에서 일하지 않으면 접하기 쉽지 않은 정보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를 쏙쏙 빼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피부과에서 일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가 어, 도대체 피부과 직원들은 어떤 화장품을 쓰길래 피부가 그렇게 좋냐라는 질문을 많이 들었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피부과에서 일을 하면서 어, 업계 지인들에게 직접 들은 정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들은 너무 많은데 오늘은 총 세 가지로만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먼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달바 미스트입니다. 음. 다섯 가지 올인원 제품으로 제가 바깥 활동이 많거나 아니면 실내 활동이 많을 때 수시로 뿌려주는 제품이거든요. 미스트계에 거의 뭐 최선두로 달리고 있는 어, 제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피부과 직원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에요. 제가 왜 이 달바 미스트를 먼저 첫 번째로 꼽았냐, 평상시에 토너로 사용해도 좋고요. 파우치 속에 가지고 다니면서 수시로 뿌려줄 수 있는 미스트로도 어, 사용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화장이 좀 들뜨거나 좀 건조하다라고 느꼈을 때 뿌려주면은 굉장히 수분감이 느껴지면서 어, 윤기가 좀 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촉촉하고 윤기 나는 피부를 좀 원하는 스타일인데 어, 저처럼 수분감이 좀 부족하다라고 느껴지시거나 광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달바 미스트 제품을 추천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파이온텍에서 나온 볼륨톡스 오리지널 펩타이드 에센스인데요. 어, 요거는 유명한 청담 어느 피부과 관리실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해요. 아, 이거 제가 사용해보고 너무 좋아서 재구매를 몇 번이나 했어요. 어, 저는 화장품을 사용할 때 어, 한 브랜드의 라인을 전체적으로 잘 쓰지는 않거든요. 근데 제가 이 펩타이드 에센스를 쓰고 나서 이 라인의 전체적인 스킨이라든지 뭐 크림, 에센스 어, 너무 저한테 마, 잘 맞았어가지고 지금까지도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이 펩타이드 제품 자체가 굉장히 우리 피부에 도움을 많이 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펩타이드의 효능은 뭐 피부 재생, 보습, 미백, 주름, 그다음 피부 손상 회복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좀 권유해 드리고 싶어요. 볼륨톡스 오리지널 펩타이드 에센스는 천연의 푸른빛을 도는 구아이 아줄렌 원료 특성으로 피부 진정, 흔적 관리, 장벽 강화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바른 직후에 나노리포좀 테크놀로지로 촘촘히 차오른 버블은 파이온텍 독자 특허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반코르 바쿠치올 세럼이에요. 이 제품 또한 업계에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 중에 좀 더 적극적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기도 한데요. 바쿠치올 세럼은 미백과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 화장품이에요. 제 영상들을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미백 화장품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미백 제품이 들어간 화장품을 많이 사용한 사람으로서 반코르 바쿠치올 세럼은 정말 미백에 도움이 많이 되고 피부를 밝혀주고 좀 활력을 돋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제품이에요. 피부가 활력이 있다 보니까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 어, 피부가 좀 많이 밝아지고 건강해졌다라고 많이 느껴졌거든요. 그리고 여기엔 어, 유기농 레몬수와 특허 성분 바쿠치올 오천 피피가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그리고 승무원이 자주 애용하는 것으로 유명해져서 승무원 세럼으로 불리기도 하더라고요. 승무원들은 건조한 기내 안에서 야간 비행까지 하기 때문에 이제 좋지 않은 환경에서 많이 생활을 하잖아요. 이제 그래서 승무원들이 피부 관리에도 굉장히 공을 들이는 편인데, 그 공들이는 화장품 중에서도 어, 유명하기로 소문이 나서 이 바쿠치올 세럼은 승무원 세럼이라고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바쿠치올은 레티놀 성분의 단점을 보완한 성분이기도 한데요. 제가 피부가 좀 예민해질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사용을 해도 너무 저한테 잘 맞았고 오히려 잔주름과 색소 침착이 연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펌핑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발림성이 굉장히 좋고 너무 묽거나 되직하지 않아서 좋아요. 향도 인공향이 아니라 무향에 가깝게 은은하게 나더라고요. 모든 분들이 그렇겠지만 저는 끈적이면 제품이 아무리 좋아도 잘 안 바르게 되는데 어, 너무 촉촉하고 끈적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괜히 좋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미 네이버 후기가 사천 개가 넘어요. 피부과 가보면 직원들 피부가 하나같이 좋죠. 시술을 많이 받아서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렇지만은 않아요. 시술을 쉽게 접할 수는 있지만 일하면서 시술 받기가 그리 쉽지만은 않거든요. 대신 좋은 제품은 귀신같이 알고 써요. 바쿠치올 세럼은 직원들이 가장 먼저 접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힙해진 제품이거든요. 어, 지금도 꾸준히들 쓰고 있더라고요. 보시면 패키징도 깔끔하니 너무 예쁘고요. 무엇보다도 중저가라 어, 부담 없이 팍팍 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좋은 세럼 만나기 쉽지 않은데 좋은 제품 만나서 요즘 피부결이 많이 개선되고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피부과 직원들이 애용하는 화장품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 꿀팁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에도 좀 더 다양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